공을 눌러치는 것과 찍어치는 것은 다른 겁니다. 눌러치기 위해서는 힌지가 유지가 되는 거고, 이렇게 손목을 풀어서 공을 내려 찍는다는 느낌, 바닥을 자꾸 쿵쿵 이렇게 찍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이 움직임이 그대로 부상으로 연계될 확률이 높으실 겁니다. 안녕하세요. 거츠골프의 한상민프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아이언 레슨을 도와드리려고 하는데요. 아이언을 치기 위해서는 위에서 아래로 강하게 들어오는 다운 블로우 스윙을 해야 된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다운 블로우를 치려고 하다 보면 손목이 풀리거나 심하게 뒷땅이 나오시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그래서 다운 블로우를 치기 위해서 백스윙 top 포지션에서 임팩트 때까지 오른쪽 손목의 각도를 그대로 유지해서 임팩트가 이루어질 수 있는 lagging을 쉽게 만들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클럽을 잡지 않고 alignment stick, 이 스틱을 가지고 몸의 움직임을 활성화를 시키고 난 후에 클럽을 잡고 연습을 하실 건데요. 자, 이 alignment stick을 내 몸 뒤편으로 넘긴 상태에서 엄지와 검지로 이렇게 잡아주시는 겁니다. 자, 여기서 처음에는 아래로 내려온 이 스틱을 이렇게 위로 올리면서 약간 어깨를 기준으로 했을 때 뒤로 넘어갈 수 있게 이렇게 스트레칭을 해주시는 겁니다. 자, 이렇게 직각의 모양이 아니라 이런 식으로 넘겨주실 건데, 이때 몸이 이렇게 같이 뒤집어지지 않게 신경을 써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넘겨주시고요. 여기서 이 모양을 그대로 임팩트 지점까지 이 모양을 그대로 가지고 오는 연습을 해주시는 겁니다. 자, 백스윙 top 모양이라고 치면 다운스윙을 할 때 몸의 회전, body turn이 이루어지면서 이 팔꿈치 모양과 오른쪽 손목, 이 힌지를 그대로 임팩트까지 갖고 오게 되면 팔꿈치가 몸에 붙는 게 아닌 팔꿈치가 내 몸 앞으로 이렇게 들어오는 모양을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이렇게 몸이 약간 오른쪽 옆구리가 들어가면서 이 모양을 그대로 임팩트까지 갖고 오는 동작을 side bending이라고 하는데요. 이 side bending 모양이 나오지 않으면 lagging은 만들어지지 않으실 겁니다. 대부분 백스윙 top 포지션에서 팔꿈치가 몸에 붙어서 내려와야 된다라고 생각들을 하시는데, 오른쪽 팔꿈치가 몸에 붙는 순간 진행되는 길이 없어지기 때문에 이렇게 임팩트 순간에 손목이 풀리는 scooping 동작이 나올 확률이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스틱을 자, 약간 뒤로 당겨준 상태로 이 모양을 그대로 임팩트까지 그대로 유지해서 오려면 절대 팔꿈치가 몸에 붙는 게 아니라 내 몸 앞으로 들어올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 느낌을 그대로 백스윙 들고 약간 스트레칭 한다는 느낌으로 오른쪽 팔꿈치를 약간 뒤로 죽여준다는 느낌, 낮춰준다는 느낌을 이용해서 팔꿈치가 옆구리에 붙는 게 아니라 앞으로 들어온다. 이 모양을 자연스럽게 만들어 줄 수 있어야만, 자, 정면에서 보여드리면 이렇게 모양이 되실 겁니다. 몸이 이렇게 구겨지는 side bending이 되면서 아주 강하게 lagging 모양이 만들어졌습니다. 잘못된 예를 보여드리면 내려올 때 팔꿈치가 몸에 걸리면서 이렇게 임팩트 순간에 손목이 이렇게 풀리게 된다는 겁니다. 팔꿈치를 뒤로 살짝 넘겨준 상태로 그대로 임팩트 지점까지 내 배꼽까지 팔꿈치를 들어오는 연습, 이런 연습을 많이 해주시면 lagging 동작, 다운 블로우를 강하게 칠 수 있는 모션 동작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자, 지금은 오른손으로 스틱을 잡고 왼손으로 스트레칭, 넘겨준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연습을 했지만 굳이 왼손을 이용하지 않더라도 스틱을 뒤로 넘기고 이렇게 alignment 스틱을 오른쪽 허벅지 쪽으로 앞으로 이렇게 대어주시는 겁니다. 자, 뒤로 넘어가지 않고요. 여기서 마찬가지로 허리가 계속 밀리게 된다라고 하면 진행 방향이 잘못된 겁니다. 이렇게 체중 이동 왼쪽으로 하지 않고 여기서 바로 허리를 뒤로 빼주는 body rotation을 이용해서 이렇게 오른쪽 어깨가 내 턱 아래로 들어올 수 있을 만큼 side bending 연습을 해주시는 겁니다. 이렇게 이 느낌, 이 느낌.
이 동작, 이 느낌을 그대로 기억하시고 이제 클럽을 잡아보실 건데요. Alignment 스틱을 했던 그 느낌을 그대로 일단 먼저 공을 치지 않고 클럽을 잡고 백스윙을 들고 약간 오른쪽으로 스트레칭 한다는 느낌으로 약간 손목을 처지게 클럽을 살짝 뒤로 눕혀준 상태로 이 모양을 그대로 허벅지 앞으로 side bending해서 들어온다. 자, 정면을 보여드리면 백스윙, 오른쪽 팔꿈치 약간 뒤로 스트레칭 한다는 느낌으로 스트레칭 해주면서 이렇게 모양이 만들어져야 아주 강한 lagging 모양이 나오고 상당히 공을 눌러칠 수 있는 delofting이 쉽게 되실 겁니다. 자, 잘못된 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팔꿈치가 옆구리에 걸리게 되면서 진행 방향이 틀어지게 되고 진행 방향이 막히게 되면서 손목이 강하게 유지되면서 눌러치는 게 아니라 임팩트 순간에 풀리게 되면서 심한 뒷땅이 날 수 있고 페이스가 컨트롤이 되지 않아서 공이 하이 볼이 나오면서 내가 원했던 비거리보다 상당히 줄어들 수 있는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느낌을 이용해서 가볍게 공을 치는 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백스윙 들고 팔꿈치 옆구리에 붙는 게 아니라 약간 처지게 클럽 살짝 누워주고 몸 앞으로 들어올 수 있게 side bending 신경 쓰면서 자, 칠 번 아이언을 상당히 가볍게 쳤음에도 볼 스피드가 오십오 도 나왔고요. 발사각이 십오 도 상당히 낮게 로프트각이 형성이 되면서 폭발적인 비거리가 나오게 되었습니다. 자, 절대 다운 블로우, 위에서 아래로 눌러치는 lagging 동작을 하기 위해서 하지 않아야 될 동작은 내려올 때 팔꿈치가 몸에 붙는 행위, 그리고 이렇게 허리를 자꾸 왼쪽으로 과하게 밀어주는 체중 이동이 만들어지지 않아야 됩니다. 자, 백스윙에서 팔꿈치를 내 몸 앞으로 그대로 이 모양, 오른쪽 힌지 모양을 그대로 유지해서 갖고 오는 이 lagging 동작이 있어야만 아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눌러치고 싶은 분들이라고 하면 원하는 만큼 공을 눌러칠 수 있으실 겁니다. 자, 이번에는 제가 좀 집중해서 제대로 치는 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볼 스피드가 더 향상이 되었고 비거리 또한 더 늘어나게 되었습니다. 뭔가 바닥을 쿵, 쿵 손목을 풀어서 때렸다라기보다는 이 임팩트 때까지 손목의 각도가 유지가 되었기 때문에 오히려 터치 느낌은 더 부드러우실 겁니다. 공을 눌러치는 것과 찍어치는 것은 다른 겁니다. 눌러치기 위해서는 힌지가 유지가 되는 거고, 이렇게 손목을 풀어서 공을 내려 찍는다는 느낌, 바닥을 자꾸 쿵쿵 이렇게 찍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이 움직임이 그대로 부상으로 연계될 확률이 높으실 겁니다. 자, 이번 레슨은 다운 블로우, 공은 눌러치기 위해서 필요한 연습 동작을 알려드렸습니다. 이 alignment 스틱을 이용해서 몸을 활성화시키고 난 후 아이언을 들고 연습을 해보시면 아주 좋은 느낌을 받으실 수 있으실 겁니다. 이번 레슨은 여기까지이며 궁금하신 점들이 있다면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거츠골프의 한상민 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